그런데 제가 궁금한 건, 자, 이명박 대통령 시절까지 잘 나가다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살짝 외곽을 돌았어요.
네.
그리고 특수통이라고 하는데 이제 두 개의 사건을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 2008년 BBK 기획입국 김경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양쪽 다 무혐의를 했어요.
BBK, 예, 네. 네.
결과는 어찌 보면 정상이에요.
네.
그런데 그때 미처 짚지 못한 게 홍준표 전 지금 현재 대표가 흔들던 그 편지의 진위 여부예요.
네.
이게 지금 국민의당 조작된 거 이상으로 조작이 된 거거든요.
예.
자, 그걸 타치 안 한 거.
예.
두 번째, 이번에 성완종 친박들 다 빼고
이완구 전 총리와 저 홍준표 현재 자유한국당 대표만 기소한 거.
이완구 총리와 홍준표 두 명만 기소한 거. 이거 분석해 주세요.
첫 번째 BBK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그 당시에 지금의 이제 뭐
예. 여긴 친문무일파일 것 같기 때문에 저쪽에다 질문한 거예요. 얼마나 한번 비판적으로 보는지.
비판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왜 일단
그래요? 비판적까지 많았었거든요, 사실.
예, 근데 비판적인 의견도 많은데 사실 내용이 뭐였냐면 그때 당시에 야권에서 이명박 어떻게 보면 당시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서 김경준 씨를 일부러 기획입국을 시켰다라는 부분을 수사를 하라고 맡긴 거였어요.
그때. 예. 예.
그런데 어떻게 종결을 해버렸냐면 내사를 해보니까 접촉을 한 건 맞는데 일부러 김경준 씨를 불러온 게 민주당 측이 아니었다라는 식으로 끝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 당시 수사를 맡았던 건 이명박 당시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 이후였거든요.
아.
원래 정권의 비위를 맞추려면 그거를 야당을 쳤어야죠.
야당을 쳤어야 되는데. 아하.
이게 이명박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해서 강제 일부러 만들어낸 거다라는 식으로 해서 뭐 야당 의원들을 구속을 시킨다거나 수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수사를 들어가지 않았어요. 내사 종결이라고 해서 아예 정식 수사에 들어가기 전에 이건 수사할 가치가 없습니다 하고 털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정권의 입맛에 맞는 쪽으로는 안 갔다?
안 왔던 거죠. 그러니 제가 어떻게 비판합니까?
아.
정치검찰이 아니었다는 얘기인데.
그래요?
예.
다만 이런 건 있죠. 그때 김경준 씨가 최근에 한 얘기 중에는 내가 그때 그런 얘기했다.
아. 예.
민주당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 박근혜 캠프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한번 찾아봐야 되고.
근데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면 어떤 얘기냐면 <laughs> 지금 그거를 현직 대통령이 당선이 된 이후에 나에게 내려온 수사 지휘는 민주당 측을 공격하라는 거지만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명박 대통령 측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쪽까지 파고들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네.
예.
그것까지 기대하기 너무 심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손정혜 변호사의 비판에 또 비판적인 게 그때 당시에 김경준 씨 그렇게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예.
양쪽에 줄을 대놓고 줄을 저울질하면서 장난을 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지금 트윗에 날린 것과 그때 당시 상황과 많이 틀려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문무일 검사장이 오면서 그럼 BBK 다시 수사 가능하냐, 다시 들여다볼 가치가 있느냐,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아, 그건 아직 아무도 묻지 않았고 김경준 씨가 트윗에 날린 건 이거거든요.
네.
BBK를 수사했던 당사자가 오면 BBK 재수사 불가능하다. 이건 자기가 단정을 내버린 거예요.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때 당시에 문무일 그 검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정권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하지 않았던 분이지 그게 김경준 씨를 억압하거나 김경준 씨에게 <laughs> 불리하게 가진 않았다는 거기 때문에 BBK 사건에 대해서 재수사 여지가 있다면 가능성이 저는 올라갔다고 보는 편입니다.
예. 양지열 승! <laughs> 그건 이렇게 봐요. 저는 BBK 사건을 재수사하는 게 아니고 그것이 과연 과거 정권의 적폐의 일부라고 하면 재수사를 할 것이고 그냥 뭐 개인 한두 명의 비리라고 하면 끝나는 거고.
그렇죠. 예. 당연히 끝나는 거고. 예.
그러면 그걸 제가 그거 갖고 감옥 갔다 와서 반드시 재수해야 된다 이러면 얼마나 옹졸한 사람이 되겠어요.
아니 제가 그래서 가능성이 그게 없어진 건 아니라는 거죠.
예.
이분이 검찰총장을 맡았다고.
아니 그래서 정권의 적폐다라고 하면 하면 될 거고 아니면 안 하면 그만이고.
그렇죠. 증거가 새로운 게 있으면 나오면.
근데 그거 어떡하지? 증거가 새로운 걸 찾았는데 라고 누군가가 주장하면
있어요? 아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딱 낚였어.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증거가 새롭게 나오면 하는 거죠.
납득할 만한 합리적인 증거.
예, 그 특검은 혹시 손정혜 변호사가?
네. 아니, 저는 수사 이런 거 잘 못합니다. <laughs>
저는 못할 것 같은데. 전 몰라요. BBK 내용 잘 기획자 내용 모르는데 공소시효 문제가 있어서.
예, 예, 예,
그러니까 BBK 자체의 문제는 아마 그게 이명박 전 대통령과 서울시장하고 막 이럴 때니까 아마 2000년 초반인가 그럴 거예요.
예.
그렇죠.
공소시효 끝났죠.
공소시효 다시 났죠.
예. 그리고 기획입국도 그 당시에 무슨 죄로 이제 할지 모르겠으나 그것도 사실 이미 10년 다 넘었잖아요.
예.
그럼 기획 소지가 끝나서 그건 묻혔어요 이제.
그래서 그거는 이제 하게 되면 관련 특별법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예.
근데 특별법 맞아 소급입법 얘기가 나오니까.
아니 일단 사면 복권을 시켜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뭐 그거는 뭐
아니 근데 이제
어떻게
독일에 계신 분이 얘기해요.
이런 거예요.
재심하나요?
아니 이런 게 아니고 뭐냐면 그때 전혀 다루지 않았던 증거가 나오면 공소시효가 새로 시작되나요?
재심까지 가는 걸로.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그게 이제 확정 판결 받은 거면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예를 들어 재심할 수는 있죠.
예. 재심.
그러니까 김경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죠?
예.
확정해서 복역했잖아요.
13년을 지금 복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그러면 뭐
10년?
10년이요.
예.
재심을 할 수는 있죠.
예, 알겠습니다. 자, 성완종 거도 살짝 타치하고 넘어가죠.
아, 성완종 리스트 건을
근데
예.
얘기를 해야 되네 진짜.
본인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그게 예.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 이완구 전 총리하고 두 사람만 기소를 하는 바람에 아니 왜 다른 사람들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친박계 의원들은 넘어갔느냐.
예. 친박.
또 김기춘 전 비서실장 같은 경우도 넘어갔잖아요.
예, 그건 김태현 변호사가 얘기하면 안 될까요?
아, 예, 그러세요.
<laughs> 오늘 뭐 그 전세 내고 오셨어요?
근데요,
아니,
저는 문무일 총장 후보자 했던 얘기 이해 가요. 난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왜냐면 당시에 메모 하나 달랑 있어요.
아.
그리고 쓴 사람은 불기에 계게 됐잖아요.
예.
그럼 메모의 신빙성을 입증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게.
아하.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예.
그 문무일 당시에 이제 후보자 그 팀장, 당시 팀장이 되게 힘들었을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웃긴 게 이게 <laughs> 청문회 때가 뭐 양쪽에서 공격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당, 지금 민주당 쪽은 야, 너 그 당시에 친박 안 잡고 뭐 했어? 김기춘 얼마? 거기 뭐 홍문종 얼마?
홍문종 뭐.
뭐 아니 홍문 아니야. 허태열 얼마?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허태열 전 부산시장.
예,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서병수였나? 하여튼 제가 죄송합니다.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친박 의원들 거기 메모 있었는데 예.
예. 친박 의원들이 있었다 이렇게만 해요.
왜 그것도 못하고 말이야 당신 뭐 한 거야 라고 할 거고 또 지금의 야당은 자유한국당 측에서는 전 총리 이완구 지금 대표 홍준표 야 네가 수사해가지고 기소인데 둘 다 무죄 나왔잖아. 항소심에서 사실관계로 무죄로 밝혀진 거 아니야.
예.
없는 걸로. 당신 수사 그때 일부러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양쪽에서 이제 협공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저는 이걸 가지고 문무일 당시에 총장 후보 지금 총장 후보자에게 수사 잘못했다 정치적 의도가 있었다는 거는 무리다.
예. 안 된다? 정치 검찰이다.
그건 그 당시에서 메모 한 장 달라는데 그걸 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무리다.
열심히 했죠 뭐.
아니 근데 지금 그거를 중요한 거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 수사와 관련해서 정부 봉도사께서 짚어주셔야 될 반드시 필요한 거는 그러면 현재 이제 당대표 이제 막 됐는데 홍준표 신임
뭐가 문제예요?
예.
당대표 지금 대법원까지 올라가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될 거냐는 거죠.
아니 근데 홍준표 당대표의 문제는 검찰 손을 떠난 문제라고요 이제.
예. 뻔한 문제죠.
그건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만 남은 거니까 그 거기에 대해서 무슨 뭐 검사가 지금 나와가지고 뭐 항소심 잘못됐습니다.
예. 근데 이제 후문은 그때 당시에 2심 무죄가 나왔을 때, 문무일 당시 수사 그 총책임자 아니에요?
뭐 이렇게 하겠어요? 그건 힘들죠.
네.
그때 너무나 이 부분에 법원의 논리가 문제가 있어서 입장 표명을 하려고 그러다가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후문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를 정확히 보도자료까지 준비를 하셨다가 본인이 알고 있기는 대법원의 기존의 판례와는 너무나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걸 밝히려고 했다가 대법원을 믿고 넘겼다.
예. 뒤집힐 가능성이 있다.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손정희 변호사님, 문무일 총장 얘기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중간 평가가 일단은 정치검찰 쪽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쪽으로 잠정 정리를 하고.
아니다.
그런데 제가 궁금한 건, 자, 이명박 대통령 시절까지 잘 나가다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살짝 외곽을 돌았어요.
네.
그리고 특수통이라고 하는데 이제 두 개의 사건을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 2008년 BBK 기획입고 김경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양쪽 다 무혐의를 했어요.
BBK, 예, 네. 네.
결과는 어찌 보면 정상이에요.
네.
그런데 그때 미처 짚지 못한 게 홍준표 전 지금 현재 대표가 흔들던 그 편지의 진위 여부예요.
네.
이게 지금 국민의당 조작된 거 이상으로 조작이 된 거거든요.
예.
자, 그걸 타치 안 한 거.
예.
두 번째, 이번에 성완종 친박들 다 빼고
이완구 전 총리와 저 홍준표 현재 자유한국당 대표만 기소한 거.
이완구 총리와 홍준표 두 명만 기소한 거. 이거 분석해 주세요.
첫 번째 BBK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그 당시에 지금의 이제 뭐
예. 여긴 친문무일파일 것 같기 때문에 저쪽에다 질문한 거예요. 얼마나 한번 비판적으로 보는지.
비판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왜 일단
그래요? 비판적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사실.
예, 근데 비판적인 의견도 많은데 사실 내용이 뭐였냐면 그때 당시에 야권에서 이명박 어떻게 보면 당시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서 김경준 씨를 일부러 기획입국을 시켰다라는 부분을 수사를 하라고 맡긴 거였어요.
그때. 예. 예. 음.
그런데 어떻게 종결을 해버렸냐면 내사를 해보니까 접촉을 한 건 맞는데 일부러 김경준 씨를 불러온 게 민주당 측이 아니었다라는 식으로 끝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 당시 수사를 맡았던 거는 이명박 당시 후보가 되는 어떻게 보면은 정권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하지 않았던 분이지 그게 김경준 씨를 억압하거나 김경준 씨에게 <laughs> 불리하게 가진 않았다는 거기 때문에 BBK 사건에 대해서 재수사 여지가 있다면 가능성이 저는 올라갔다고 보는 편입니다.
아. 예. 양지열승! <laughs> 그건 이렇게 봐요. 저는 BBK 사건을 재수사하는 게 아니고 그것이 과연 과거 정권의 적폐의 일부라고 하면 재수사를 할 것이고 그냥 뭐 개인 한두 명의 비리라고 하면 끝나는 거고.
그렇죠. 예. 당연히 끝나는 거고. 예.
그러면 그걸 제가 그거 갖고 감옥 갔다 와서 반드시 재수해야 된다 이러면 얼마나 옹졸한 사람이 되겠어요.
아니 제가 그래서 가능성이 그게 없어진 건 아니라는 거죠.
예.
이분이 검찰총장을 맡았다고.
아니 그래서 정권의 적폐다라고 하면 하면 될 거고 아니면 안 하면 그만이고.
그렇죠. 증거가 새로운 게 있으면 나오면.
근데 그거 어떡하지? 증거가 새로운 걸 찾았는데 라고 누군가가 주장하면
있어요? 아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딱 막혔어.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증거가 새롭게 나오면 하는 거죠.
납득할 만한 합리적인 증거.
예, 그 특검은 혹시 손정혜 변호사가?
네. 아니, 저는 수사 이런 거 잘 못합니다. <laughs>
저는 못할 것 같은데. 전 몰라요. BBK 내용 잘 그 기획 내용 모르는데 공소시효 문제가 있어서.
예, 예, 예,
그러니까 BBK 자체의 문제는 아마 그게 이명박 전 대통령과 서울시장하고 막 이럴 때니까 이제 아마 2000년 초반인가 그럴 거예요.
예.
그렇죠.
공소시효 끝났죠.
공소시효 다시 났죠.
예. 그리고 기획입국도 그 당시에 무슨 죄로 이제 할지 모르겠으나 그것도 사실 이미 10년 다 넘었잖아요.
예.
그럼 기획 소지가 끝나서 그건 묻혔어요 이제.
그래서 그거는 이제 하게 되면 관련 특별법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예.
근데 특별법 완전 소급입법 얘기가 나오니까.
아니 일단 사면 복권을 시켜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뭐 그거는 뭐
아니 근데 이제
어떻게
독일에 계신 분이시니까.
이런 거예요.
재심 하나요?
아니 이런 게 아니고 뭐냐면 그때 전혀 다루지 않았던
재심까지 가는 걸로.
없는 걸로 당신 수사 그때 일부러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양쪽에서 이제 협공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저는 이걸 가지고 문무일 당시에 총장 후보 지금 총장 후보자에게 수사 잘못했다 정치적 의도가 있었다는 거는 무리다.
예. 안 된다? 정치 검찰이다.
그건 그 당시에서 메모 한 장 달라는데 그걸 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무리다.
열심히 했죠 뭐.
아니 근데 지금 그거를 중요한 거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 수사와 관련해서 정부 봉도사께서 짚어주셔야 될 반드시 필요한 거는 그러면 현재 이제 당대표 이제 막 됐는데 홍준표 신임
뭐가 문제예요?
예.
당대표 지금 대법원까지 올라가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될 거냐는 거죠.
아 근데 홍준표 당대표의 문제는 검찰 손을 떠난 문제라고요 이제.
예. 뻔한 문제죠.
그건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만 남은 거니까.
예. 근데 이제 후문은
그 거기에 대해서 무슨 뭐 검사가 지금 나와가지고 뭐 항소심 잘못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20무죄가 나왔을 때, 문무일 당시 수사 그 총책임자 아니에요?
뭐 이렇게 하겠어요? 그건 힘들죠.
네.
그때 너무나 이 부분에 법원의 논리가 문제가 있어서 입장 표명을 하려고 그러다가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후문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를 정확히 보도자료까지 준비를 하셨다가 본인이 알고 있기는 대법원의 기존의 판례와는 너무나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걸 밝히려고 했다가 대법원을 믿고 넘겼다.
예. 뒤집힐 가능성이 있다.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손정혜 변호사님, 문무일 총장 얘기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중간 평가가 일단은 정치검찰 쪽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쪽으로 잠정 정리를 하고.
아니다.
그런데 제가 궁금한 건, 자, 이명박 대통령 시절까지 잘 나가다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살짝 외곽을 돌았어요.
네.
그리고 특수통이라고 하는데 이제 두 개의 사건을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
원래 정권의 비위를 맞추려면 그거를 야당을 쳤어야죠.
야당을 쳤어야 되는데, 아하,
이게 이명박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해서 강제 일부러 만들어낸 거다라는 식으로 해서 뭐 야당 의원들을 구속을 시킨다거나 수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수사를 들어가지 않았어요. 내사 종결이라고 해서 아예 정식 수사에 들어가기 전에 이건 수사할 가치가 없습니다 하고 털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정권의 입맛에 맞는 쪽으로는 안 갔다?
안 왔던 거죠. 그러니 제가 어떻게 비판합니까?
아,
정치검찰이 아니었다는 얘기인데.
그래요?
예.
다만 이런 건 있죠. 그때 김경준 씨가 최근에 한 얘기 중에는 내가 그때 그런 얘기했다.
아, 예,
민주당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 박근혜 캠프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한번 찾아봐야 되고.
근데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면 어떤 얘기냐면 <laughs> 지금 그거를 현직 대통령이 당선이 된 이후에 나에게 내려온 수사 지휘는 민주당 측을 공격하라는 거지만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명박 대통령 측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쪽까지 파고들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네.
예.
그것까지 기대하기 너무 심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손정혜 변호사의 비판에 또 비판적인 게, 그때 당시에 김경준 씨 그렇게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예.
양쪽에 줄을 대놓고 줄을 저울질하면서 장난을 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지금 트윗에 날린 것과 그때 당시 상황과 많이 틀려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문무일 검사장이 오면서 그럼 BBK 다시 수사 가능하냐, 다시 들여다볼 가치가 있느냐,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아, 그건 아직 아무도 묻지 않았고, 김경준 씨가 트윗에 날린 건 이거거든요.
네.
BBK를 수사했던 당사자가 오면 BBK 재수사 불가능하다. 이건 자기가 단정을 내버린 거예요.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때 당시에 문무일 그 검사 같은 경우에
증거가 나오면 공소시효가 새로 시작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그게 이제 확정 판결 받은 거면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예를 들어 재심할 수는 있죠.
예. 재심.
그러니까 김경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죠?
예.
확정해서 복역했잖아요.
13년을 지금 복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그러면 뭐
10년?
10년이요.
예.
재심을 할 수는 있죠.
예, 알겠습니다. 자, 성완종 거도 살짝 타치하고 넘어가죠.
아, 성완종 리스트 건을
근데
예.
얘기를 해야 되네 진짜.
본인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그게 예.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 이완구 전 총리하고 두 사람만 기소를 하는 바람에 아니 왜 다른 사람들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친박계 의원들은 넘어갔느냐.
예. 친박.
또 김기춘 전 비서실장 같은 경우도 넘어갔잖아요.
예, 그건 김태현 변호사가 얘기하면 안 될까요?
아, 예, 그러세요.
<laughs> 오늘 뭐 그 전세 내고 오셨어요?
근데요.
아니.
저는 문무일 총장 후보자 했던 얘기 이해 가요. 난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왜냐면 당시에 메모 하나 달랑 있어요.
아.
그리고 쓴 사람은 불기에 계게 됐잖아요.
예.
그럼 메모의 신빙성을 입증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게.
아하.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그 문무일 당시에 이제 후보자 그 팀장 당시 팀장이 되게 힘들었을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웃긴 게 이게 <laughs> 청문회 때가 뭐 양쪽에서 공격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당 지금 민주당 쪽은 야, 너 그 당시에 친박 안 잡고 뭐 했어? 김기춘 얼마? 거기 뭐 홍문종 얼마 뭐 아니 홍문 아니야 허태열 얼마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홍문종 뭐.
허태열 전 부산시장.
예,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서병수였나? 하여튼 제가 죄송합니다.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친박 의원들 거기 메모 있었는데 예.
예. 친박 의원들이 있었다 이렇게만 해요.
왜 그것도 못하고 말이야 당신 뭐 한 거야 라고 할 거고 또 지금의 야당은 자유한국당 측에서는 전 총리 이완구 지금 대표 홍준표 야 네가 수사해가지고 기소인데 둘 다 무죄 나왔잖아 항소심에서 사실관계로 무죄로 밝혀진 거 아니야.
예. 그런데 제가 궁금한 건, 자, 이명박 대통령 시절까지 잘 나가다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살짝 외곽을 돌았어요.
네.
그리고 특수통이라고 하는데 이제 두 개의 사건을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 2008년 BBK 기획입고 김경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양쪽 다 무혐의를 했어요.
BBK, 예, 예, 네. 네.
결과는 어찌 보면 정상이에요.
네.
그런데 그때 미처 짚지 못한 게 홍준표 전 지금 현재 대표가 흔들던 그 편지의 진위 여부예요.
아.
이게 지금 국민의당 조작된 거 이상으로 조작이 된 거거든요.
예.
자, 그걸 타치 안 한 거.
예.
두 번째, 이번에 성완종 친박들 다 빼고
이완구 전 총리와 저 홍준표 현재 자유한국당 대표만 기소한 거.
이완구 총리와 홍준표 두 명만 기소한 거. 이거 분석해 주세요.
그 첫 번째 BBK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그 당시에 지금의 이제 뭐
예. 여긴 친문무일파일 것 같기 때문에 저쪽에다 질문한 거예요. 얼마나 한번 비판적으로 보는지.
비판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왜 일단
그래요? 아, 비판적까지 많았었거든요, 사실.
예, 근데 비판적인 의견도 많은데 사실 내용이 뭐였냐면 그때 당시에 야권에서 이명박 어떻게 보면 당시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서 김경준 씨를 일부러 기획입국을 시켰다라는 부분을 수사를 하라고 맡긴 거였어요.
그때. 예. 예.
그런데 어떻게 종결을 해버렸냐면 내사를 해보니까 접촉을 한 건 맞는데 일부러 김경준 씨를 불러온 게 민주당 측이 아니었다라는 식으로 끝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 당시 수사를 맡았던 건 이명박 당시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 이후였거든요.
아.